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그 우리 한창 클라이맥스에 제가 끊어버려가지고 어, 궁금하신 분들은, 성경 이야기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십보라하고 부아는 살았어 죽었어? 막 이런 궁금증도 이, 이실 것 같고, 예, 또 성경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 오히려 어, 뭐 하나님께 복을 받았지 <laughs> 이렇게 예, 이해하신 분들도 있고 다 아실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그 출애굽기 일 장 그 후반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실 저는 그 장면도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 남자애들을 다 살려서 히브리 남자애들 계속해서 출산, 그러니까 출생이 되는 걸 보면서 파라오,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 어떤 지혜로운 집을 지으려고 했던 그 파라오가 자기의 계획이 이 단계가 좌절이 된 거잖아요. 이 단계 좌절 상황을 보면서 이제 화가 나서 이 두 산파를 불러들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죠. 예. 어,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예. 이렇게 얌전하게 물어봤을까요? 예, 보나마나 불호령을 쳤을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제가 계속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를 자꾸 묻는데요. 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장면에서 참 재미있는 건요. 제가 학번으로 치면 이제 팔십칠 학번이거든요. 예, 어디 가서 학번 밝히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막 라떼는 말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팔십칠 학번을 밝히는 이유가 저희가 민주화 세대잖아요. 그래서 아마 동, 그거보다 한 세대 전인 독립운동 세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적에게 불려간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찌하여 그렇게 하느냐? 그럼 당연히 장엄하게 나는 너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다. 너는 죽이라 했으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살리라 하신 분이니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장렬하게 <laughs> 전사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아주 장엄하게 이야기하고 적의 칼에 완전히 예, 뭐 참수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놀라운 건요, 여기서 계속 대비되어서 보여주는 건요, 파라오의 지혜와 이 정말 힘이 없는, 힘이 없는 자 중에서도 힘이 없는 자죠. 지금 두 번의 어떤 이중구조인데요. 히브리 사람이에요. 이집트 사람하고 놀 때도. 그 다음에 남자가 아니라 여자예요. 따라서 두, 두 단계에 있어서 힘을 가지지 않은 여성들인데 어떤 지혜를, 어떤 살리는 지혜를 살리기뿐만 아니라 본인들의 생명도 살아내는지 하는 게 그 뒤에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난 시간에 막 빨리 가다 묻히는 게 싫어서 제가 이렇게 뒤로 돌렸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하고 너무 달라가지고요, 정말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아기를 다 낳았어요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미 자기가 아기를 다 낳아가지고 그야말로 배꼽 이렇게 묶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세월에 사산입니다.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집트 왕이 이 말을 믿었을까요? 전 그 말, 그러니까 그리고 목숨을 살은 것도 너무 신기하고요. 이집트 왕이 이 말을 믿었단 말인가? <laughs> 이것도 되게 신기하고 그런데 전 이런 것들이 신기했는데 교회 현장에서 이 미드라시를 하기 위해서 이 맥락을 읽으면요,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뭔가 하면요, 이게 정의로운 일인가요? 선한 일인가요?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그게 왜요? 그랬더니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laughs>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히브리 산파가 거짓말을 했대요. 아이들을 살려놓고 헉, 여자들이 벌써 다 낳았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예, 그, 그만큼 저 얼마나 우리나라 참 대한민국의 신자들이 성경을 정말 열심히 따르려고 애를 쓰는지 십계명을 제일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살짝 농담 삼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직 모세가 애기고 십계명을 받기 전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설마 십계명 받기 전이어서 거짓말이 옳겠어요? 이 상황에서 초점은 오히려 거짓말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두 지혜 사이의 충돌이라고 저는 이렇게 읽습니다. 즉 파라오의 지혜, 끊임없이 자기의 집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사람들은 그저 노동력 정도로 보고 노동력의 양을 줄이는 차원에서 정책을 펼치고 있는, 그걸 위해서라면 갓 태어난 생명도 가차없이 죽이는 것을 지혜, 통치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과, 힘은 없지만 적어도 내가 할 수 있는 힘 하나는 뭐예요? 산파기 때문에. 산파라는 직업이 정말 이 뭐 이집트 시스템을 뒤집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으니 뭐예요? 내가 받은 아기를 살리는, 그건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작업을 자기의 소명으로 여기면서 했던 여인들. 그리고 잡혀갔을 때도 최선을 다해서 자기 살 길을 <laughs> 도모하는 것. 전 이건 비겁함이 아니라 어, 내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 건데요. 안 그래요? 내가 충분히 살려고 노력했는데도 죽임을 당하는 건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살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임기응변을 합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놀랍게도 살아요. 예, 그래서 뒤에 나오는 기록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의 백성은 번성하고 더욱 강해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정확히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의 내용이 여기서 역사의 한 사건으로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약자를 살리신 이 산파들에게. 그리고 그 백성은 더욱 번성해졌대요.
그런데 이 일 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파라오는 자기의 집을 크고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삼 단계 작전을 결국 실행합니다. 그 삼 단계 작전은 뭔가 하면요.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자, 이제는 이집트, 그러니까 저 히브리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그 중에 몇 명 첩자를 이렇게 구워 삶으려는 그런 정책이 실패하자 그냥 이집트 백성들한테 명령을 한 거예요. 뭐라고요? 자, 이제부터 아들이 태어나거든, 특히 히브리 사람들의 아들들이 태어난다면 몽땅 나일강에 던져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이집트 사람들은 히브리인들의 집에 남자아기가 태어나면 잡아다가 나일강에 던졌겠죠. 이런 일들이 생기고 있는 즈음에 모세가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태어나는 건 정말 때와 시를 저희가 마음대로 정해서 태어날 수가 없는 건데, 참 모세 입장에서 보면은 원했던 건 아니었을 텐데 정말 최악의 <laughs> 상황에서 남자 아기로 태어나게 되는 거죠. 이 장으로 이렇게 맥락은 이어지는데요. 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레위 여자한테 장가를 들어. 자, 굳이 뭐 레위 가족이라는 걸 왜 강조했냐 하면요. 이 레위 가족이라는 상징성은 그 이제 레위 지파가 나중에 이제 제사장 지파로 저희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즉 제사장의 가문, 신앙심이 좋은 가문, 이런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강조하기 하려고 이렇게 앞에다가 둔 것 같은데, 그, 그 집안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사장이 될 그 바로 경건한 집안에 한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거 되게 재밌어요. 아들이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대요. <laughs> 못생기면 안 숨길까요? 아니겠죠? 내 아이인데요. 그쵸? 여기서 잘났다, 잘생겼다, 그런 표현이 있죠. 저도 갑자기 딴소리입니다만 너 참 잘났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잘난 거에는 내가 한 일이 하나도 없죠. 그냥 잘 낳기만 한 거잖아요. 그쵸? 나아진 거. 저는 모든 나아진 건 다 잘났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계획해서 낳으신 건데 못난 게 어디 있겠어요. 다 잘 난 거예요. 따라서 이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들의 잘생김이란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이 세상이 생명으로 잘 나온 아이잖아요. 나일강에 던지게 하면 안 되죠. 사람들 들키면 안 되잖아요. 숨겨서 석 달은 어떻게 숨겼어요. 저도 아기를 길러봤습니다. 백 일 정도는 주로 아기가 많이 자니까 주로 자게 하고, 그쵸? 그리고 칭얼댈 때는 어떻게 안 칭얼거리게 잘 이렇게 해보고 해가면서 백 일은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백 일 넘어가면 목소리가 막 우렁차지고 도저히 숨길 수가 없게 되거든요. 이렇게 잘 아시는 대로 그 워터프루프. <laughs> 제가 그렇게 방수, 진짜 방수였죠? 거기 역청을 바르고 막 나오거든요. 방수로 아기 바구니를 만들어서 그 바구니에 어, 그 아기가 이제 셋째 아기였는데 어쨌든 그 아들을 이렇게 놓고 그거를 나일강에, 왜 혹시 이집트 왕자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영화에 보면요, 이걸 막 이따만큼 커다란 나일강에다가 넣는 바람에 <laughs> 막 그 아무리 워터프루프지만 그 아기 바구니가요, 막 물속에 들어갔다 막 악어 입속에 들어갔다가 막 난리가 나거든요. <laughs> 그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건 헐리우드 스타일. 예, 성경에 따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읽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삼 절에 보면요, 역청과 나무 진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칠한 다음에 그 아기를 담아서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강가에 보면 강이 이렇게 물이 점점 점점 이제 무트로 이어지는데 보면 갈대 숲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 갈대 사이에다가 끼워 넣은 거죠. 그리고서는 어떻게 되는지 그의 누이가 관찰을 하고 있어요. 그때 바로의 딸이, 파라오의 딸, 공주죠. 목욕을 하러 왔다가 그 상자를 보고는 시녀를 시켜가지고 가져오라고 하는 거죠. 열어봤더니 아기가 우는데 그를 불쌍히 여겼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겠죠. 예, 갓난아기가 예, 엄마는 어디 가고 울고 있는데 그 안에서 불쌍한 마음이 이는 거죠. 즉 약자를 보고 일어나는 선한 마음이 되겠죠. 그러면서 바로 알아챕니다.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렇겠죠? 인종적으로도 그렇고 상황도 그렇고 남자 아기고 자기 아빠 정책 알고 있고 그리고 히브리 사람의 아기구나 하고 바로 견적이 나온 상황이에요. 그때 이 누나가 지혜롭게, 여긴 지금 여성의 지혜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누나가 지혜롭게 파로의 딸에게 탁 짠 하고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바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제가요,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구하다, 구해다가 이 아이 젖을 먹이게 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돌하죠? 당신을 위하여라뇨. <laughs> 지금 이게 누가 누구를 위해서 하는 일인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 이 소녀의 눈빛과 말은 아마, 아마 굉장히 따로 놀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유모를 구해다 줄까요? 하고 말하고 있었지만 아마 눈빛으로는 계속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있었겠죠. 우리들의 이 곤궁의 상황을 도와주세요. 살펴주세요. 예, 그 눈빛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로의 딸은 그래라. 그럼 그렇게 해다오. 내가 그 유모에게 소위 말해서 그 삭도 주겠다. 즉 젖먹이는 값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놀랍게도 이 누나의 지혜 덕분에 모세는 이, 아마 이집트에서 제일 강한 울타리면은 바로 파라오의 딸이겠죠. <laughs> 그쵸? 파라오가 글쎄 딸바보였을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 울타리를 쳐주고 그리고 엄마 손에서 자라게 되는 거죠. 엄마가 유모가 되니까. 그쵸? 근데 물론 이제 젖을 떼고 나서는 왕궁에서 자랐겠지만 이런 지혜가 바로 이 누나의 지혜.
이렇게 살아나게 되는 건데, 전 가끔 그런 상상을 해봐요. 엄마는 숨겼지만 이 엄마가 해산할 때 이 엄마의 해산을 도왔던 산파가 십브라 혹은 부아는 아니었을까? 당연히 그랬겠죠? 그렇다면 십브라와 부아의 살리려는 선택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모세를 살게 했겠구나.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숨기고 아기 바구니에 그 담아서 마지막 기회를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 살리려 노력했던 엄마의 노력이 또 이 차로 모세를 살렸겠구나. 그 다음에 감히 파라오의 딸 앞인데 아, 그 용감하게 나타나서 지혜를 발휘했던 누나의 그 용기와 지혜가 모세를 살렸구나. 이렇게 보자면 파라오가 삼 단계를 거쳐서 계속해서 죽이려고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이 여성들은, 그쵸? 십브라와 부아, 그 다음에 모세의, 아, 파라오의 딸, 그 다음에 요게벳, 여기 이름은 안 나옵니다만 나중에 이제 엄마 이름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 엄마가 레위 여자라는 엄마 이름이 요게벳인데, 요게벳 그리고 미리암 누나, 여기 누나 미리암까지 여성들은 연대하여 계속 이 본인들보다도 더 연약한 생명을 살려내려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 대한 미드라시를 제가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어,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제가 한번 미드라시를 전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걸 같이 했던 한 좀 지긋한 나이가 있으신, 그래서 자녀들도 다 양육하고 길러본 경험이 있으신 그 김진희라는 자매님께서 이 부분에서 굉장히 재밌는 상상력을 발동하셨어요. 어떤 전제가 있었냐 하면요. 자, 지금 미리암은요, 히브리인이죠. 그쵸? 모세도 히브리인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히브리인들이 지금 여기서 보면 되게 다 노동을 하고 있었는데, 히브리 여성들의 노동은 뭐고, 특히 히브리 소녀들 중에서 총명한 소녀들은 어떤 노동을 했을까요? 를 아주 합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상상하면서 이 파라오의 딸과 이 미리암이 이미 알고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상상력을 펼쳐갑니다. 왜냐하면 이 미드라시란 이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은 사이사이를 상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부분은 거짓말이 아니라 굉장히 저는 합리적일 수 있는 상상력인데, 즉 파라오의 딸이 미리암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은요, 미리암이 히브리 소녀로서 궁중에서 일하는 공주의 시녀일 때 가능한 부분이 있겠죠. 예, 요런 방식으로 이 세팅을 설정하고 나온 부분인데요. 이 미드라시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민족교회의 김진희 자매님의 글입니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내가 특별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집트의 공주, 아버지 파라오는 강력한 제국의 근엄한 왕이지만 딸인 내게는 한없이 다정한 아버지였다. 나를 보는 아버지의 눈에는 사랑이 가득하다. 하지만 아버지는 나를 남자 형제들과는 달리 그저 예쁜 딸, 외로운 아버지의 마음을 달래주는 존재로 여기고 계신다는 것을 점차 알게 되었다. 내 결혼은 정략 결혼이었다. 남편은 나를 여인이나 아내로 대하기보다는 이집트의 공주님으로만 대했다. 나는 아기를 갖지 못하는 불임 여성이다. 후손이 없는 왕족은 아무런 힘이 없어 뒷전으로 밀려나는 존재라는 것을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아버지 파라오와 남편의 가문에서는 양자 후보들을 여러 명 권해왔다. 하지만 양자를 들인다면 나는 그들의 왕족 권력이 되는 수단으로 이용될 뿐이라는 걸 잘 안다. 그 즈음 아, 아버지는 하비루들이 낳은 사내 아이들은 모두 죽이라는 엄청난 명령을 내렸다. 나는 아기를 잉태한 여성이 너무나 부러운데 아버지는 하늘이 노할 명령을 내린 것이다. 아무리 강한 파라오라고 해도 그 명령을, 생명을 죽이는 명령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데 아버지에게 큰 재앙이 내리는 것은 아닐지 몹시 걱정이 되었다. 내 시중을 드는 아이 중에 히브리 사람 미리암이라는 영특하고 속이 깊은 아이가 있다. 얼마 전 우연히 그 아이 엄마가 임신한 것을 보았다. 만약 그 아기가 아들이라면 그들은 그 아기를 죽여야 할 것이다. 어느 날 밤 나는 조용히 미리암을 불렀다. 그 아이와 나 사이에 주인과 종 관계를 넘는 신뢰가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서로를 잘 안다. 미리암의 말로는 히브리 사람들 사이에는 남자 아기 구출 작전이 있다고 한다. 아기가 자라 두세 달 정도가 되면 역청을 두껍게 바른 바구니에 넣어 밤에 나, 나일강 사이에 둔다는 것이다. 그 바구니가 파라오의 명령이 미치지 않는 지역에서 선한 사람들에게 발견된다면 그들은 그 아이를 기른다고 했다. 미리암과 나는 우연을 가장하여 모세를 건지기로 약속했다. 그렇게 하여 모세는 내 아들이 되었다. 세상에 비밀이 없어서 모세가 권력을 위한 암투로 가득 찬 궁궐에서 온갖 온전한 이집트 사람 대접을 못 받고 지낼 바에는 친어머니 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는 것이 낫겠다 싶어 모세를 친어머니 품으로 보내고 모세가 성장하는 모든 과정을 미리암을 통해서 전해 들었다. 일주일에 한 번 모세가 궁궐에 와서 나를 어머니라고 부르며 내 품에 안기는 날, 그날 나는 너무 행복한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 미리암은 여전히 내게 소중한 친구이다. 예, 너무 놀라운 <laughs> 세팅이죠. 예, 우리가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아니한, 어, 정말로 파라오의 딸이 미리암과 미리 이런 세팅 하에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일까? 라고 상상을 했다면 사실 예, 충분히 가능하고 그런 상상을 가지고 이 텍스트를 읽어보면요, 오히려 더 전율이 흐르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연극적 요소가 있지만 이 연극이 희화화하는 것은, 놀리고 있는 것은, 조롱하고 있는 것은 예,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어, 굉장히 어, 가볍게 생각하는 파라오의 집, 바로 그들의 그 집에 대한 조롱이었던 것 같, 되겠죠. 자, 이렇게 보고 나면은 저는 굉장히 와, 어마어마한 일인데 예, 정말 이건 대단한 구출작전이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떻게 말하면 모세가 어, 진짜 이스라엘을 위한, 그리고 어떻게 보면 더 나아가서 어, 정말 문명적인 어, 어떤 구원의 역할, 어, 어떤 리더의 역할을 하게 되는 데에는 이 초기에 그 연약한 생명을 살려냈던 여성들의 연대, 연합의 힘이 있었다는 것, 이런 걸 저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아마 지금쯤은 미드라시적인 읽기가 아마 익숙하실 텐데 이렇게 그 텍스트 바깥의 배경들, 충분히 역사적으로 가능했을 이런 배경들을 함께 가지고 와서 읽어 내려, 내려가신다면 훨씬 풍성한 성경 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예, 안녕.